찍어요.
안녕하세요. 지니어스 영상 크리에이터 문상원입니다. 오늘은 사진을 잘 찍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컨텐츠를 시작했습니다. 제 사진과 희수 작가님의 사진을 한번 비교해보고 어떤 점이 더 나은지, 어떤 점을 더 배워갈지 그런 시간을 가져볼 예정이에요.
첫 번째,
첫 번째,
기본 카메라를 켜요.
기본 카메라.
아무래도 기본 카메라로 찍는 게 후에 보정이 더 수월해서 나는 기본 카메라로 많이 찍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오빠는 격자를 켜놨네. 두 번째는 격자 켜기입니다.
격자 기기.
격자를 켜야 이제 어디에 중앙이 놓여져 있는지 알 수 있어서 핸드폰이 있으면 이 좌우를 봐야 돼. 그래야 대칭을 알 수 있어.
아, 진짜로?
이 격자에 있는 대칭을 보고 찍는 거야.
많이 받으셨어요?
오빠가 나 찍어줘.
아, 좋죠, 좋죠, 좋죠. 제가 방금 배웠으니까 기본 카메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찍었어요.
사실 음식 사진은 위치랑 보정이 제일 중요한 거야.
네.
근데 여기가 지금 너무 예쁘잖아.
아니, 여기 카페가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또 잘 대칭을 맞춰주고 찍어주면 됩니다.
와, 진짜 잘 찍었다.
아무래도 너무 직광으로 들어오는 것보다 옆에서 빛이 들어오는 게 음식이 더 맛있어 보이거든?
아, 여러분, 이게 딸기 티라미수 케이크거든요? 안에 파인애플 들어가 있고 딸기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이게 너무 맛있다, 이게 진짜.
파인애플이 들어갔나요?
모르겠어요. 일단은 새콤달콤하거든요, 되게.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여기 여름정원 되게 view도 좋고 햇빛도 되게 잘 드는 곳이거든요. 여기 오셔서 맛있는 디저트 꼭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전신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스마일. 다시 한번 스마일.
나는 광각을 이용할 거야.
광각.
조금 더 엉덩이 끝으로 앉는다는 느낌으로 와줄래? 바지 신경 써주고 머리 한번 신경 써주고 그래서 발이 아예 끝으로 가면 더 늘어나거든? 광각 때문에. 찍어요. 아이고 예쁘다. 팔 내리세요.
오늘 촬영했던 장소는 여름정원이라는 성산에 있는 신상 카페입니다. 사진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되게 제가 몰랐던 것들도 있고 그리고 적용시켜보니까 확실히 달랐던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무조건 옳다 그렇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팁 이런 거를 조금 공유해 드린 거니까요. 한번 참고해서 사진 한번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지니어스 크리에이터 에브리웨어문 문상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희수필름 최희수였습니다.
안녕.
<laughs>